안녕하세요, 허니밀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. 곧 있으면 구독자 이백 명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벤트를 또 준비했어요. 우선은 먼저 알려드릴게요. 구독자, 이게 잘 안 보이시죠? 독자 이백 명 때 당발할 거고요. 인스 삼백 장 이상 있어요. 블로그 인스 당연히 있고, 어, 블로그 인스, 블로거 인스만, 어, 서른 장 넘을, 넘나? 서른 장? 약 서른 장이고요. 열다섯, 서른, 약 서른 장? 좀 더 될 수도 있고요. 랩핑지 오십 장, 양면을 두 장이라고 쳤어요. 그렇게 해서 오십 장이랑 포용, 마테통, 데코테이프, 파우치, 파우치 지갑은 뺐는데 혹시 원하시면 넣을까요? 근데 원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파우치 지갑, 그 다음에 먹거리 등등이 있고요. 주의사항, 착불 가능하신 분만 참여 가능해요. 포장용품 이벤트는 참여, 아니, 착불 가능하신 분만 가능하고, 착불 안 되시면 액괴용품, 작은, 작은 봉투가 액괴용품이라고 한 거고, 액괴용품 이벤, 이, 이, 이 영상에 두 개 이벤 다 할 거고요. 당첨자 두 명 불불대시 다시 열거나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양식은 톡디, 성의글, 구독, 좋아요 여부, 구취 여부 원하시는 것. 예를 들면 포장용품 착불 가능 또는 액괴용품이라고 쓰시면 돼요. 액괴용품은 우편으로 할 거기 때문에 우편으로 할 거라서 이 비용은 제가 부담을 하겠고요. 그러면 액괴용, 만약에 뭐 이렇게 착불 안 되면 액괴용품 이벤트라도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가지. 저번보다 더 간단하고요. 성의글 굳이 안 쓰셔도 돼요. 근데 그러면 좀 뽑힐, 뽑힐 확률이 좀 더 적어지고, 불발은 싫어요 세 개 이상, 참여자 세 명 이하, 거짓 구독하신 분, 그러니까 구독했다고 거짓말 치시는 분 세 명 이상 시 불발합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물품 소개해볼게요. 우선은 저번에 깜너울리님 랭바 시켰을 때 온 택배 상자에 넣어드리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두 개는 지갑이랑 파우치 빼드릴 수 있어요. 필요 없으시면, 어, 빼달라고 하시면 빼드리고요. 당첨되셨을 시 이렇게 우선 지갑 두 칸, 아니다, 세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.
이거는 파우치예요. 귀여운 곰돌이 이런 식으로 파우치, 분홍 하트 파우치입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포장용품이고, 포장용품 이외에 몇, 먹거리나 뭐 이런 거는 네, 그냥 뭐 그냥 있는 거예요. 우선은 이렇게 박, 이런 다이소 어, 양면 테이프와 박스 테이프, 먹거리 중량 정도 초코하임이랑 요거 뭐지 이거 네모 스낵, 뭐 여러가지 각종 아, 맛있는 음, 어, 먹거리들이 있고요. 마테 한 통과 좀 쓰던 거고요. 새 거 아닙니다. 데코 테이프 두 통. 그다음에 마테 것들 연필에다가 넣었어요. 이거 다 쓰시고 연필 쓰셔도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가지. 다, 반은, 아니, 다섯 종류는 다이소 거, 세, 세 종류는 다이소 아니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 있고, 있고 요거는 이렇게 소소한 포장용품들이고요. 이렇게 하드스, 하드바, 이거 하드바로 세 개와 이렇게 오피피 믹스 소량 지퍼백 두 장이랑 떡메 장수 몰라요. 이게 스무 장은 넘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거 뭐지 그 마테컷 또 있습니다. 세 종, 아니 총 여섯 종류 있고요. 요거는 도페 믹스 소량입니다. 이게 몇 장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다섯 장 이상이고요. 약 열 장 정도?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그 정도 있고요. 제가 열었던 이벵 중에 이 번이 그나마 푸짐한 것 같은데 어, 푸짐 소소랄까? 별로 그리 푸짐하지도 않고 그리 소소하지도 않, 소소한 건 아니지만 푸지, 그리 푸짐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연 이벵 중에는 가장 나, 나은 이벵입니다. 인스도 삼백 장 이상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인스들 두께 이 정도인데 겹쳐서 넣기 때문에 위아래로 넣어서 두께가 좀 더 적어요. 보기에는. 이 봉투에만 이 정도 두께 아이들이 있고, 보시면 투명 인스 믹스 열다섯, 이렇게 뭐지 그 불투명 스물, 이거는 사각도모송 약 스물다섯? 스무 장에서 스물다섯 장? 스무 장 정도? 약 스무 장 있고, 이렇게 제 발주 인스들 약 사오십 장 정도 되고요. 참고로 인스들 삼백 장 이상인데 삼백, 정확히 말하자면 삼백삼 장일 텐데요. 정확히 모르겠어요. 정확히는 아니고 거의 정확한 건 삼백삼 장. 이거는 투명, 불투명 믹스되어 있는 거 열여섯 장이랑 이렇게 올 까만너구리님 인스 열다섯 장 있습니다. 그리고 마감용 인스 믹스 스무 장씩 있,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넣기 때문에 두 개가 좀 더 적어 보입니다. 진짜 이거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큰맘 먹고 이렇게 이벤트를 열었는데 참여 많이 안 하시면 서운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발 많이 해주시고, 여기는 저희가 판매하는 인스들, 발주시켜서 판매하는 인스들 한 셋씩 있고 서른 장씩 넣었어요. 귀요미랑 구데타마 한 셋씩, 이 닥, 토끼 닥터, 닥터 토끼 삼십 장, 요 마이멜로디 라벨지 삼십 장, 닥터 토끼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정확한 이름을 몰라서 그냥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엄청 커다란 인스들만 모아두었어요. 여기는 진짜 진짜 커다란 인스들, 제일 큰 게 토끼님 배돌 인스예요. 아니, 어돌 인스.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 다꾸 아이들 이런 식으로 세 장 있고요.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. 이 사이즈가 손바닥보다 좀 더 작은데 손바닥이 큰 편이라서 어떤 사람한테는 더 클 수가 있어요. 이게 또 이런 인스, 이렇게 라이언도 있습니다. 라이언. 와, 라이언도 있고 이렇게 이런, 이런 카카오톡 아이들도 많아요. 캐릭터 다꾸입니다. 라이언 있어요. 진짜 라이언. 완전 귀여워. 그 다음에 이렇게 레터링, 한글 레터링과 배돌 인스 세 장, 토끼님 배돌 인스, 네, 감성 캐릭터 다꾸 한 장과 마지막 토끼님 어돌 인스 세 장 넣어드렸습니다. 진짜 큰맘 먹고 이벤트 열었어요. 구독자 이제 이백 명 돌파하면 또 삼백 명 <laughs> 되기를 기원하며 또 열어야겠죠?
근데 제가 요즘 유튜브를 잘 못한다는 사실. 아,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럴 확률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봉투, 다이소 봉투 수봉 접기 귀찮으실 때 쓰라고 열 장 정도 넣어드렸어요. 그 다음에 인스 만들기, 인스 만들 수 있는 그 디아이와이랄까? 그렇게 해서 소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든 인스북인데요. 여기 박, 이거 이렇게 박스 테이프 위에다 붙여놓은 거예요. 얘는 마감용들, 아까 그건 투명 아이들이고요. 이렇게 마테도 쓸 수 있습니다. 마테도 이렇게 붙여두었고, 여기는 그 레터링, 레터링 각각의 레터링들을 다 거의 다 넣었어요. 이렇게 미니 인스북, 미니랄까? <laughs> 인스북이랑 양면은 두 장이라고 쳤어요. 한 장을 두 장이라고 쳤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, 랩믹 오십 장, 재판, 도공 다 가능합니다. 두께. 이렇게 해서 포장, 포장용품이었고, 아, 시간이 없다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액괴용품, 요거는 착풀, 착풀 세 한, 새거 한 통, 그리고 오 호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. 여기 다 써놨어요. 이렇게 두 통과 이렇게 통 두 개, 보관할 통, 착풀통보단 보관할 통이 맞는 것 같아요. 네, 아이클레이, 이거 아이클레이예요. 라이트 클레이 아니고 이렇게 꽉 채워지게 넣었고, 소당 kinetic sand, 젤리 괴물 새거입니다. 오백 원으로 구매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티스푼 여섯 개, 도구 한 개, 섞을 것 총 일곱 개. 이렇게 해서 이백이었고요. 그러면 안녕.